러러 입양할 때 두 번의 기쁨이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었거든요. 러를 두 번 따서 두 번 기쁨. 근데 진짜 그 이름의 뜻대로 저희에게 기쁨을 되찾아올 것 같습니다. 잘 시간만 되면 침대에 올라와가지고 잘 준비하고 있고 화장실 가면 같이 따라가고 진짜 장난꾸러기고 말도 많고 사고도 많이 치지만 그만큼 많이 활발한 것 같아요. 한 배에서 나온 형제였는데 이제 둘을 정말 갈라놓을 수가 없어서 같이 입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일주일 후에 러러가 심하게 구토를 해서 병원에 가보니까 범백 진단을 받게 됐어요. 바로 입원을 시켰는데요. 그런데 우러는 이제 입원한 지 하루 만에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사람보다는 동물을 의지하려는 게 좀 강하더라고요. 저희 집에 있는 강아지한테 가거나 강아지 옆에서 붙어 다니고 사람한테는 좀 의지하지 않는 게 조금 눈에 보였던 것 같아요. 러러가 정말 원래 사람의 손에서 이제 키워지지 않았다는 걸 저희가 알기 때문에 너무 강제로 함께 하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러러가 스스로 다가올 수 있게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거나 꼭 이제 놀아주는 시간도 가지고 간식도 이제 정말 <laughs> 자주 주고 <laughs> 네, 정말 러러가 쉽게 다가올 수 있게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선물 같은 존재 같아요. 진짜 너무 소중하고 이제는 정말 저희의 가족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해요. <laughs> 러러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늘 행복하고 소중한 것 같아요. 함께 시간을 보내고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기쁨이고 잘 먹고 잘 놀고 저희 옆에 와가지고 가까이서 자는 모습을 보면 네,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는 정말 러러가 있어야 행복하고 가장 기쁘다는 거, 그리고 네, 너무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